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자, 오늘 마지막 차량은 바로 재규어 XF입니다. 사실 이 차는 조금 말이 많을 거예요. 네, 진짜 안 하고 싶어, 넣어도 막 이렇게 하고 싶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 근데 어떤 분이 저희 연락이 왔어요.
네.
재규어를 타고 있는데 이번에 또 재규어를 바꾸고 싶다. 왜 그런 미친 생각을 하시냐. 도대체 왜 사장님 제발 그만 하셔도 되지 않냐. 지금도 차가 고장나서 정비 서비스 센터에 있는데 왜 그러셔야 되냐 했더니, 자기가 BMW 타보고 벤츠도 다 타보고 했는데 국산차도 타보시고 해봤는데, 이 묵직한 이 주행감을 잊을 수가 없대요.
이야.
뭐 그렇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라.
네.
그래서 제가 막 찾아봤어요.
네.
찾아봤는데 얘가 있네.
어?
근데 얘가 딱 거의 맞아 떨어져요.
이야.
오늘의 주인공 재규어 XF 2017년 78,000km 2.0 디젤 포트폴리오입니다. 무사고에 파노라마 선루프, 메리디안 스피커 사운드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데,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려야겠죠? 요 안에가 완전 밝은 베이지는 못 구했고 제가 이렇게 브라운으로 좀 준비했어요. 약간 살짝 그 벤틀리 컨티넨탈 GT를 떠올린다면 오바죠. 오바진. 근데 느낌은 그렇다. 네, 느낌. 아이고. 딱 여기 봤을 때 요거 한번 보이시면 딱 이게 살짝 이렇게 딱 옮기는 순간에 얘가 이제 약간 벤틀리 느낌이 쫙 나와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벤틀리 같은 느낌 딱 나와주고, 또 얘는 또 이 시그니처 이 기어봉이, 기어 노브가 딱 올리면 올라가야죠. 그렇죠. 이렇게 쫙 올라오는 요 느낌도 재규어 심벌 마크도 있고.
이야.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살짝 말리고 싶지만, 예, 뭐 또 어쨌든 저쨌든 간에 누군가 원한다면 저희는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저는 근데 지금 이렇게 쫙 이게 외관을 보는데, 그냥 솔직히 BM하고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 게 아파트 주차장, 마트 가면은 다 BMW, 벤츠, BMW, 벤츠, BMW, 벤츠, BMW, 벤츠 이거밖에 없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현대, 기아, 현대, 기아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나름 뭐 삼성차도 좀 많이 다루고 쉐보레차, 말리부도 좀 하고 막 하는데, 그게 좀 너무 똑같은 컬러, 똑같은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좀 여담이긴 한데, 저 이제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한국 사람은 그 뭐냐면 옷이 다 똑같아요. 다 비슷해요.
그죠.
네, 진짜 개성이 없어요. 진짜 그게 좀 뭐 저도 그렇게 갑니다. 저도 나갈 때 그렇게 갔는데, 그거 보면서 해외는 막 얘는 좀 뭐 이렇게 뭐 반반 뭐 이렇게 셔츠를 입던 뭐 아니면 이렇게 완전 원피스인데 막 이렇게 노출된 원피스를 입던 뭐 요렇게 막 다 입어요. 특히 일본도 그렇죠. 일본도 가면 개성이 막 돋보이는 옷들 막 헤어스타일 되게 많은데 우리나라 딱 보면은 다 똑같아.
맞아요.
딱 뭐 투블럭 컷 하면 다 투블럭 컷이고 파마만 하면 다 다운펌 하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투블럭. 네, 다운펌.
어쨌든 외관 멋있네요.
이야.
야, 이건 진짜 인정입니다. 예, 쌉 인정이죠.
네.
쌉 가능이라고 하나? 쌉 인정. 휠 타이어도 최근에 교체하셨는지 타이어 상태 너무 좋아서 18인치.
오.
이게 좀 약간 그런 것 같잖아요. 악귀를 물러내는 <laughs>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아. <laughs> 네.
토속시당이 그러니까 요런 거 있으면 좀 무섭잖아. 예, 좀 예, 악귀야 물러가라 하면서.
아, 그쵸.
아까 외관 실내는 보여드렸고, 이게 약간 디테일하지만 요런데 이렇게 문콕, 손톱 이렇게 뭐 스크래치 방지하는 거 생활보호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와.
타이어는 덤론 타이어네요. 상태 되게 좋아서 좀 이따 마지막에 타이어 tread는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재규어 로고하고 이렇게 KCC V쿨.
전동식.
좀 특이한 게 요소수가 여기 넣어.
오.
AdBlue 여기서 넣어서 이거는 좀 불편합니다.
네.
예, 전에야 어차피 또 이게 앞에 쪽에 그게 있었어요.
네.
요소수 넣는 게 있어서 그 더 불편했는데 이것도 불편하고 저것도 불편해. 그냥 주유구에다 넣어주시지. 이렇게 키링 같은 것도 따로 이렇게 아직 안 뜯었지만, 예, 키링도 있고, 요거는 이제 매뉴얼 처음에 했던 책자들 이렇게 준비한 것 같아요.
와. 음.
차명, 뭐 타이어 업체, 뭐 이제 매뉴얼 이런 거. 신차 출고했을 때 처음에 KCC 오토모빌에서 했네요. 예, 그렇게 했었고, 사실 재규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막 그렇게 막 인기 있는 차량이 아니어서 보통 랜드로버는 좀 많아도 재규어는 좀 많이 안 하죠.
이야.
근데 또 중고차로 사기에는 그래, 이번 생은 어차피 되는 일도 없고 그냥 한번 그냥 끝까지 한번 내 마지막 운을 한번 믿어보겠어.
네.
재규어 당첨! <laughs> 그래서
이야.
자, 안에 보면은 와, 근데 진짜 실내 하나는 끝장나네.
네, 시트가 와.
와, 이런데 소모품 이런 거 이제 마이 자켓걸이 같은 것도 너무 멋있고, 안에 뒤에 디스플레이도 너무 멋있고, 와, 진짜 시트가 미쳤네요. 이거는 거의 지금 거의 억 단위의 차량에 들어가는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진짜 다 가죽이에요.
네.
여기가 다 가죽입니다. 가죽, 다 가죽. 물론 뭐 국산차도 가죽 있는 거 맞는데, 아, 진짜 되게 편합니다. 되게 편하고, 이게 이제 XE가 있고 XF가 있죠. 이렇게 XE, XE하고 XF가 있는데, XE는 조금 스포츠 성능은 좀 있지만 실내 한번 타볼게요.
일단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공조장치 들어가 있고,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고, 인포테인먼트 들어가 있고, 이제 블랙박스, 하이패스, 선루프, 가리개 오토로 다 들어가 있고요.
선. 이야.
크루즈 기능, 핸들 열선, 이제 이렇게 요거는 따로 여기 보시면은 예, 요거 따로 이게 다 그 카본 느낌을 해놓고, 이제 또 메르디안 스피커 서라운드로 해가지고 스피커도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박으신 크로마다.
스피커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면은 이제 디젤의 엔진 사운드. 근데 키리오스가 그래도 79,000이니까 그래, 네가 아무리 그렇게 해도 79,000이니까 그래도 뭐 크게 뭐 문제가 있을 소냐 뭐 이런 약간 저도 그런 생각으로 지금 반신반의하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볼게요. 카메라 화질, 오, 화질 너무 좋고요.
이야, 깨끗하다. 네.
아, 가격 1,000만 원대면 진짜 이거 혜자 아닙니까? 진짜.
네, 옵션도 빵빵.
야, 이거 옵션도 너무 좋고, 크루즈는 paddle shift도 잘 돼 있고, auto light, auto wiper 잘 돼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네.
심지어 시트가 아, 맞아요, 아까.
이게 DRL이 보일런지 모르겠네. DRL이 미쳤네. 이거 너무 멋있다. DRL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DRL. 자, 이렇게 되고, 전동 시트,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아, 이거 바뀐 내비게이션이죠. 딱 돼 있고, TV, 와이파이, 시트, 이제 열선 시트, 그리고 카메라, 내비게이션, 미디어, 전화.
이야.
아, 이게 앞창에가 요게 추가가 됐네요. My Home 이렇게 해서 돼 있고, 에코 데이터, 카메라. 이거 연비 괜찮을걸요? 제가 알기로. 아직 여기는 안 나오네.
여기
아마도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디젤이고 애플 카플레이하고 안드로이드 오토 다 지원 가능하고 블루투스 지원이 됩니다.
터치가 돼서.
좋다. 사실 이게 여기 디스플레이 세팅을 좀 이렇게 할 수 있게끔 trip, vehicle 세팅, head-up display 세팅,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트립 설정할 수 있는 것까지 싹 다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유구하고 냉각수 게이지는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RPM은 이제 디젤이기 때문에 6000 RPM에 제한합니다. 인제니움 엔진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제 그 인제니움 엔진을 좀 이렇게 많이 보고 많이 해본 결과 엔진에서보다는 그 엔진도 물론 뭐 인젝터라던가 이런 건 기본적으로 디젤 라인에서 중요하죠. 근데 이 터빈, 터보 쪽 라인이 좀 얘네가 랜드로버든 얘네도 좀 그거 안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안 좋고, 의외로 전번에 그 제가 어떤 정비사님이 했는데 좀 제일 피해야 될 뭐 여러 가지 그 차량 수입차 중에서 뭐 S500, S600, 뭐 그다음에 7 시리즈는 740Li, 750Li 뭐 이런 거 있죠. 요런 것들이 조금 차가 좀 문제가 좀 많고, 그리고 뭐 재규어 랜드로버는 뭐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이 이미 뭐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뭐 저희도 한 번씩 다 겪는 겁니다. 다 겪기 때문에. 근데 그 제일 중요한 거. 근데 어쨌든 차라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재규어가 현재 뭐 이게 이 차만 있진 않을 거야. 전국에 재규어가 한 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죠?
이야.
제일 중요한 거 뭐냐? 2.0 엔진이고요. 이게 만약에 전국에 뭐 출고된 차가 뭐 1000대라고 쳐봅시다. 그럼 1000대 중에서 한 뭐 1000대가 다 서비스 센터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그쵸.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10분의 1, 10분의 2, 한 200대 정도가 들어갔다. 그렇죠? 자, 뭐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그 200등 안에 안 들어가시면 됩니다. <laughs> 200등에 안 들어가시는 게 여러분들 복이고 또 저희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차주분이 제가 봤을 때 7만 킬로고 지금 타이어나 이런 거 봤을 때 관리를 되게 깔끔하게 하셨고, 제일 중요한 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성능 보증이 된다.
네. 상태 상태가 와. 네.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성능 보증이 다 된다.
이야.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그분한테든 한테든 제가 추천을 좀 드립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에 등록한 78,000km 2.0 디젤 포트폴리오 거의 풀옵의 차량이고요. 78,000km 무사고에 선루프에 내비, 전동 메모리, 전자기판. 제가 피디님 이거 뭐 옵션 빠른 게 뭐냐면 소프트 클로징 들어갔어요.
네. 네. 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소프트 클로징.
호잉!
야, 이거까지 소프트 클로징 빼먹을 뻔했네.
와.
이 옵션을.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엄청 중요한 옵션인데, 그래서 운전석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버튼 시동, 전자식 계기판, 뭐 기타 등등등, 메르디안 스피커 프리미엄 사운드에 뭐 4대 2대 4 시트 폴딩 기능까지 싹 다 들어가 있는 오늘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네.
자, 오늘 마지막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여러분들 수원 도이치에 오시면 만나볼 수 있고요. 전국 어디 있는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저는 재규어 중에서도 그래도 나름 엄선하고 그분한테도 연락을 받고 고르고 골라서 아, 괜찮네요 라고 해서 저는 와서 여러분들 추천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또 만약에 재규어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두 번 정도 더 검수를 더 해요. 한 번, 두 번 정도 더 해서 최대한 한 번 더 이렇게 거쳐서 나오면 크게 문제 없습니다. 물론 제가 문제 없으니까 골라왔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Give it to me.